서랍 속 낡은 공책 한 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집 정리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날도 어머니와 함께 작은 방 안에 쌓인 낡은 옷가지며 서랍 안에 남겨진 물건들을 하나하나 정리하고 있었죠. 그러다 문득 작은 나무 서랍장의 맨 아래 칸에서 얇고 바랜 공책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먼지가 쌓여 있었고 겉표지는 찢어진 곳도 많았습니다. 이거 뭐예요? 제가 묻자 어머니는 고개를 돌렸습니다. 아, 그건 내 아버지가 혼자 적던 공책이야. 어릴 때부터 썼다더라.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어머니도 내용을 보진 못하셨다고 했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공책을 펼쳤습니다. 첫 장엔 또박또박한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아이를 처음 아는 날. 그 손이 너무 작아서 울었다. 작고 여린 손이 내 가슴을 치고 들어왔다. 읽자마자 저는 멈칫했습니다. 이게 정말 아버지가 쓰신 거예요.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내 아버지. 그 사람 말은 별로 없었지만 속으론 그런 사람이었어. 저는 공책을 들고 조용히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한 장씩 천천히 넘기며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 안엔 내가 몰랐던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말없이 뒤에서 지켜봐 주던 그 단단한 뒷모습 안에 이렇게 깊고 따뜻한 마음이 숨어 있었다는 걸 저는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그날 밤 낡은 공책을 가슴에 안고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아버지의 글씨 익숙하지만 낯선 공책의 두 번째 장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이가 처음 말을 했다. 아빠라고 했다. 나는 웃으며 그래 아빠다 했지만 사실 눈물이 핑 돌았다. 누군가 나를 이렇게 부르는 건 처음이었다. 세상의 중심이 된 기분이었다. 순간 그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어릴 적 분명 나는 아버지 품에 안겨 아빠 하고 불렀을 테죠. 그 말이 그분에게 그토록 큰 의미였을 줄은 몰랐습니다. 나는 그저 아무렇지 않게 했던 말인데 그분은 그 순간을 이렇게 오래도록 간직하고 계셨던 거였습니다. 공책은 날짜별로 정리되어 있었고 어떤 페이지엔 이런 글도 있었습니다. 아이가 열이 났다. 밤새 끙끙 앓았다. 어린이집에서 감기 바이러스가 돌아 우리 아이도 옮은 듯했다. 열나는 작은 몸을 품에 안고 이렇게라도 대신 아플 수 있다면 좋겠다고 간절히 바랐다. 그 글을 읽고 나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어릴 적 아버지가 감정이 없다고 엄마처럼 살갑게 대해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했던 기억이 떠올랐거든요. 하지만 아버지는 그 자신의 방식으로 조용히 사랑을 쌓아오고 계셨던 거죠. 나는 말이 서툴다. 사랑한다는 말, 미안하다는 말, 아이에게도 아내에게도 차마 입 밖에 내는 게 힘들다. 하지만 나는 오늘도 아침 일찍 일어나 도시락을 싼다. 사랑은 입으로 하지 않아도 손으로 할 수 있다는 걸 아이에게 가르쳐주고 싶다. 공책을 읽다 보니 이게 정말 내가 알던 아버지 맞나 싶을 정도로 놀랍고 뭉클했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아버지는 말이 적으셨고 항상 무뚝뚝했지만 그 속엔 미처 몰랐던 사랑이 차곡차곡 쌓여 있었습니다. 나는 그 사랑을 단지 못 느낀 게 아니라 애써 외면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 싶었습니다. 아버지가 손수 써 내려간 글씨들, 그 흔들림조차 마음처럼 느껴졌습니다. 낡은 공책 한 권이 이토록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말 대신 행동으로. 세 번째 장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아이의 자전거를 고쳐줬다. 넘어져서 울었다길래 몰래 손잡이를 더 단단히 조여두었다. 혹시 또 넘어질까 걱정돼서 밤에 다시 나가 상태를 한 번 더 확인했다. 모르겠지. 그래도 괜찮다. 그게 아버지다. 나는 그 문장을 읽고 한참 동안 페이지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기억이 떠올랐거든요. 어릴 때 자전거를 타다 넘어졌고 아버지가 툭툭 손으로 털며 말했죠. 원래 자전거는 넘어지면서 배우는 거야. 그 말이 섭섭했었는데 그 밤에 다시 나가 자전거를 확인하셨던 줄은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나는 그저 무심하고 단호한 아버지의 말투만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무심함 속에 얼마나 조용한 배려가 숨어 있었는지를 이 공책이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또 이런 구절도 있었습니다. 시험 망쳤다고 우는 아이 앞에서 나는 일부러 화를 내지 않았다. 그 순간을 기억하길 바랐다. 실패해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누군가가 있었다는 걸. 아버지의 말은 늘 짧았습니다. 다음에 잘하면 되지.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그 말들이 얼마나 단순하고 가벼워 보였던지. 그때 나는 위로 한마디도 제대로 안 해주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공책 속 아버지는 그 짧은 말 뒤에 얼마나 많은 고민과 침묵을 안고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분이 표현을 못한 게 아니라 나름의 방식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었던 걸 이제야 깨닫게 된 거죠. 말 대신 도시락을 싸고, 말 대신 물건을 고쳐주고, 말 대신 조용히 곁을 지켜주던 사람. 그게 바로 내 아버지였습니다. 나를 지켜보던 그 시선. 공책 중간에는 제 이름이 수없이 반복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가 발표를 했다. 떨린다고 했는데 끝까지 해냈다. 아무도 몰랐겠지만 나는 뒤에서 박수를 쳤다. 내가 말은 안 해도 늘 내 편이라는 걸 언젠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나는 울컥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학교에서 처음으로 무대 발표를 한 날이 떠올랐습니다. 그날 발표를 마치고 나와 교문 앞에서 기다리던 아버지를 보고 저는 짜증을 냈죠. 왜 왔어? 창피하게. 아버지는 그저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가끔은 보는 재미도 있어야지. 그 말 뒤에 이런 마음이 숨어 있었던 거였어요. 공책에는 또 이런 문장도 있었습니다. 자식을 키운다는 건 내가 앞에 서는 게 아니라 뒤에서 걸어가는 걸 지켜보는 일이다. 넘어져도 도와주고 싶지만 혼자 일어서는 법을 배우게 하려고 손을 내밀지 않을 때도 있었다. 내가 너무 냉정한 건 아닐까. 수없이 고민했지만 결국 사랑은 기다림이라는 걸 아이 덕분에 배운다. 아버지의 사랑은 말보다 무거웠습니다. 표현보다 깊었습니다. 가장 앞에 나서지 않았지만 늘 그림자처럼 곁에 있었던 사람. 우리가 흔히 사랑은 눈에 보여야 한다고 말하지만 아버지의 사랑은 보이지 않아서 더 깊었던 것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이제야 그분의 눈빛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내 가방을 슬쩍 만지던 그 손, 식탁에 반찬을 조용히 더 얹어주시던 손, 밤늦게 문 닫는 소리에 깨서 거실 불을 켜주시던 그 모습, 다 그분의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몰랐던 저는 그 사랑이 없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야 그것이 얼마나 큰 오해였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 적힌 문장. 공책의 후반부는 아버지가 점점 글을 적지 못하는 시기로 넘어갑니다. 글씨는 흔들렸고 어떤 글은 번져 있었으며 어떤 페이지는 반쯤만 채워져 있었습니다. 그 마지막 쪽 마지막 줄에는 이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좋은 아버지였을까? 그래도 이 아이에게 사랑을 주고 싶었던 마음은 진심이었다. 그 문장을 읽자 저는 책을 덮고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좋은 아버지였을까? 그 물음에 나는 너무 늦게야 대답을 하게 됐습니다. 네, 아버지. 정말 좋은 아버지셨어요. 그 말을 그분은 듣지 못하셨습니다. 그 공책은 이제 제 책상 서랍 안에 있습니다. 가끔 꺼내 한 장씩 다시 읽어보면 마음이 이상해지곤 합니다. 어릴 때 왜 몰랐을까? 왜 그렇게 오해만 하고 살았을까? 하지만 그게 또 인생인 것 같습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가장 소중한 마음을 제일 늦게 알게 되는 것. 아버지는 그걸 알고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공책에 하나하나 남기셨던 거겠죠. 언젠가라도 내가 그걸 발견하고 그 사랑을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사랑은 천천히 도착하는 편지처럼 사랑은 빠르게 오는 게 아닙니다. 때로는 수십 년이 지나서야 도착하는 편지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낡은 공책은 제게 그런 편지였습니다. 읽을 때마다 숨겨져 있던 마음이 하나둘씩 펼쳐졌습니다. 공책은 글씨가 아닌 마음으로 읽는 거라는 걸 처음 알게 되었어요. 어느 날 공책을 펼치다 가장 구석에 적힌 메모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가 어른이 되면 이 공책을 볼까? 혹시라도 내가 먼저 없어진다면 이 공책이 나 대신 사랑을 전해주었으면 좋겠다. 그 문장을 읽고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오랫동안 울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무겁고 조용하고 참을성이 많았습니다. 당장은 몰라도 언젠가는 도착할 거라는 걸 믿으며 기다리는 사랑이었습니다. 그 공책을 껴안고 저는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저도 이제 그 마음을 받았습니다. 늦어서 미안해요. 하지만 정말 고마워요. 지금 누군가에게 나는 공책을 모두 읽고 난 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지금 누군가에게 어떤 존재일까? 아버지는 나를 위해 공책에 마음을 남기셨는데 나는 내 아이들에게, 내 가족들에게 무엇을 남기고 있을까? 말로 다 전하지 못한 사랑, 오해받았을 수도 있는 침묵, 혹은 내가 미처 표현하지 못한 온기들, 그런 것들을 내가 누군가에게 전하고 있는 걸까? 어릴 적 아버지에게 바랐던 것들을 나는 지금 아이에게 해주고 있는가? 그 질문이 마음속에 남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저도 공책 하나를 꺼냈습니다. 제 아이의 이름을 첫 줄에 적고 짧은 한 문장을 썼습니다. 오늘 네가 웃었다. 내 하루는 그걸로 충분했다. 그 문장을 쓰는데 왠지 마음 한켠이 따뜻해졌습니다. 아버지가 왜 그 낡은 공책을 놓지 않으셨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았습니다. 사랑을 말로 다 하지 못할 때 우리는 기록으로 남기는 겁니다. 그 마음이 지금은 닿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반드시 누군가의 가슴에 닿을 거란 걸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공책을 씁니다. 말하지 못한 오늘의 감정, 놓쳐버릴지도 모르는 사소한 순간들, 그리고 미처 몰랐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사랑을 아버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시간은 참 이상하죠. 살아있을 땐 왜 그리 바빴는지, 함께 있을 땐 왜 그리 무심했는지, 이제는 아버지를 다시 만날 수 없다는 사실에 매일같이 가슴이 저립니다. 하지만 낡은 공책이 그 빈자리를 어느 정도 채워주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떠나셨지만 그 공책 속에 남겨진 말들이 매일 저를 다독입니다. 아이는 언젠가 내 마음을 알까? 지금이 아니어도 좋다.
그냥 언젠가 그 마음이 도착하기만 바랄 뿐이다. 그 문장을 이제야 읽고 있는 저는 너무 늦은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믿고 싶습니다. 사랑은 늦게 도착해도 괜찮다고. 말하지 못한 마음도 숨겨진 기억들도 언젠가는 도달할 수 있다고. 아버지, 이제야 알겠습니다. 그때 당신이 웃으면서 제 자전거를 몰래 점검하던 이유, 밥상에 고기 한 점 더 얹어주시던 이유, 밤새 불을 켜고 제 귀가를 기다리시던 이유. 그게 모두 사랑이었다는 걸. 당신의 공책은 이제 제 마음의 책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장에는 이 말을 적고 싶습니다. 아버지, 당신은 정말 좋은 아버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